이 영남의 선비 정신이 저의 모든 사회활동의 에너지의 원천이었던 것도 있고 억울한 사람도 없는 또 억울한 지역도 없는 공정한 세상을 만든다는 측면에서 저보다 더 나은 정치인은 없다고 자부합니다. 이분한테 저 마이, 마이크 맡기신 분은 떡 하나 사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선생님. 몇 년 만에 뵙는 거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맞아, 한 십 년 됐지.
네, 아유 건강하시죠?
괜찮아.
네, 저희 초등학교 선생님이십니다. 이 경북이 저한테 유전자로 디엔에이로 넘겨, 남겨준 기개를 잃지 않고 원칙과 정도를 철저히 지켜가면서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는 일꾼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출향 인사가.
어, 슈퍼맨! 예, 요, 요 슈퍼맨 나타났어. 일단은 저희, 저희 어머님 또 아버님, 조부모, 증조부모께서 잠들어 계신 선영이 있고 또 고향이기도 하고 어, 제가 태어나서 태를 묻고 어릴 적을 보냈던 곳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어, 제가 다시 이 삶을 정리할 때 뭐 저 역시도 이곳에 묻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정신적으로 본다면 이 영남의 선비 정신이 저의 모든 사회활동의 에너지의 원천이었던 것도 있고 우리 부모님과 우리 고향 어르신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것이 도리여서 선영과 고향을 한꺼번에 이렇게 찾게 됐습니다. 과거 한때 군사 독재 정권들이 영남과 호남을 이제 분할해서 지배 전략으로 차별을 했을 때 어쩌면 상대적으로 우리 영남 지역이 혜택을 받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세상도 바뀌었고 이제 정치 구조도 바뀌어서 오히려 저는 영남 지역이 역차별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정치인들이 어느 편 소속이냐를 따지지 말고 어, 정말로 우리 국민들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사람이, 사람이 정치를 하고 있는지 또는 우리 지역이 정말로 도움이 되는 정치인지를 판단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께 감히 단언하건대 지방 균형 발전이나 아니면 소외 지역들이 더 이상 억울하지 않도록 억울한 사람도 없는 또 억울한 지역도 없는 공정한 세상을 만든다는 측면에서 저보다 더 나은 정치인은 없다고 자부합니다. 공정하게 수도권과 지방이 균형 발전하고 억울한 지역도 없도록 산업 배치나 재정 배분이나 발전 전략에서 공평을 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 우리 국민들께서 생각해 주십시오. 차별하지 않고 또 특혜도 없이 모두가 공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역들이 어느 지역은 편중되게 발전하고 어느 지역은 배제되지 않도록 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고 그 점을 가지고 판단해 주십시오. 어디에 속했느냐, 뭐 입은 옷 색깔이 어떤 색이냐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좀 실질에 따라서 또 우리 국민과 국가를 중심으로 판단해 주십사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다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했어요. 그리고 이분한테 저 마이, 마이크 맡기신 분은 떡 하나 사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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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입니다. <laughs> 이정환 씨.
아.
네, 네.
기사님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위해서 나 구가요.
안전 조심하시고요.
우리 위해서 우리 위해서.